제가 101, 102 성경 공부를 끝마치고 정말 하나님의 은혜를 간절히 받았습니다. 그래서 목사님께서 <laughs> 저에게 간증을 부탁했던 것 같습니다. 오래전에 제가 캘리포니아에서 정말 힘들건 중 제일 커다란 충격적인 문제가 저에게 왔었습니다. 아마도 1990년도였었는데 제가 몸이 아프기 시작했어요. 모든 관절 부위, 특히 발목과 다리의 부위가 아파서 절뚝거리며 걸어야 했고, 너무 아파서 병원에 가서 다 진찰을 받았어요. 머리에서 발끝까지. 병원에선 아무 이상이 없다고 했는데 왜 젊은 제가, 30대의 제가 발목과 다리에 관절에 문제가 생겨 절뚝거리며 걸어야 했는지 전 다른 전문의를 찾아가 보았어요. 그 의사분이 제가 Facet 신드롬, 동양인의 몇 프로도 되지 않는 병인데 결국엔 눈이 멀게 된다는 것이었습니다. 충격적인 그 말에 전 하루도 잠을 잘 수가 없었고 교회에 나가서 얼마나 울면서 기도했는지 몰라요. 주님, 전 죄인입니다. 주님, 전 주님이 영혼의 구원을 통해서 예수님을 구주로 모시고 인정하고 사랑하고 살리라는 마음과 영혼을 다해서 주님만이 내 삶의 주인이라는 것을 받아들이고 살려고 합니다라며 울면서 기도했습니다. 그때 그 기억을 다시금 회상하면 오직 예수님, 저희를 위해 피를 흘리며 구원해 주신 예수님을 구주로 인정하고 사랑하고 살겠습니다. 30여 년이 지난 뒤에도 전 하나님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만이 볼 수 있는 구원의 은혜를 받아 제가 이렇게 눈이 멀지 않고 살고 있습니다. 주님, 예수 그리스도 주님을 영접한 그때가 이제 어느덧 30년이 지났습니다. 우리 예수님 주 그리스도의 피로 저희를 살리신 주님을 영접하고 구주로 인정하며 사랑하며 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